이게 인사가 모든 사람의 자신들의 마음에 다 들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장 가장 문제 삼고 있는 것이 이제 서울 서울지검 중앙지검장 성경의 자천성 인사를 많이 이야기하는데 이게 지금 김건희 여사의 수사들을 막기 위함이 아니냐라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서울중앙지검이요, 김건희 여사 사건만 수사하고 있던 게 아닙니다.
그렇죠.
여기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현혹되어서는 아니, 안 되는데 서울중앙지검이 지금 이재명 지금 대표와 연관돼 있는 대장동, 백현동, 그리고 위증교사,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과 연관돼 있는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이런 것들 다 조사 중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이 이때까지 검찰 탄압이다, 독재다라고 하면서 검찰의 수사를 인정하지 못하겠다라고 그렇게 외쳤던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지금 이 인사가 잘못됐다고 주장하는 것은요, 김건희 여사의 수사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인정하겠다는 소리랑 똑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주장 자체가 모순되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객관적인 상황들을 다 늘어놓고 확인해야 되는 것인데 서울중앙지검에서는 김건희 여사 사건만 수사하고 있던 것이 아니다.
네.
이재명 대표와 관계된 사건, 전 정권과 관계된 사건들을 수사하고 있는 건이 훨씬 더 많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네.